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하비에르입니다. 오늘은 인천 하이록스 드디어 삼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인천 하이록스 대회를 준비하면서 많이 떨리시죠? 좋은 기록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이록스가 어떤 대회인지 어떤 스포츠인지 즐기고 싶어서 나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은 기록을 얻고 싶다면 하이록스에서 주의해야 될 점 몇 가지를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저도 물론 엄청나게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 시간 오 분, 한 시간 오 분이라는 기록을 믹스 더블 종목에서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좋은 기록으로 하이록스를 완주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조금만 더 신경 썼으면 좋겠는지 제가 이번 인천 하이록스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조심해야 될 점 혹은 생각해야 될 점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 체크인. 여러분들 선수 체크인 당일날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이 선수 체크인이요, 여러분들 현장에 하이록스 직원 스텝이 많이 배치가 되어 있지만 생각보다 인파가 많이 몰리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본인 레이스 한 두 시간 전에 오게 되면 그 전에 이미 선수 등록을 마치지 않았던 분들이 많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지금 이렇게 줄 서고 있고 저희도 줄 서보고 있습니다. 어, 엄청 오래 걸리겠다 근데 이거.
저의 케이스를 말씀드려보자면 저는 선수 등록을 빨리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특히 이번에 상하이 대회에 나갔을 때도 제가 레이스 시작이 열두 시 반이었는데 열 시쯤 도착했었거든요. 이제 넉넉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선수 체크인이 한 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만약에 더블 릴레이로 참가를 하게 되면은 그 모든 선수가 다 서 있, 서서 대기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체력 소모가 큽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권장드리는 거는 이번 인천 하이록스의 경우에 선수 체크인이 당일뿐만 아니라 전날에도 선수 체크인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오월 십육일 오후 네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송도 컨벤시아에서 사전 등록을 한다고 하니까요. 대회에 큰 지장을 주고 싶지 않은 선수분들은 미리 전날에 송도에 들르셔서 만약 송도 근처에 숙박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송도 근처에 사시고 계신 분들은 미리 사전 체크인을 하시는 게 여러분 대회 당일에 훨씬 더 집중된 환경과 좋은 몸 컨디션을 가지고 여러분들 대회에 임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하이에서 한 시간이 넘는 대기 시간 때문에 다리가 조금 무거워졌었거든요. 계속 서서 대기하고 그다음에 줄 앞으로 가고 몸도 좀 푸는 시간이 생각보다 지연이 됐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몸이 조금씩 무거워지고 굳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시간이 넉넉하시거나 가능하시다면은 사전 체크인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만약에 내가 사전 체크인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대회 당일에도 두 시간 전이 아니라 조금 더 빠른 시간에 가서 체크인을 진행하신 다음에 조금의 휴식 시간을 가지고 나서 워밍업으로 들어가신다면 훨씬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두 번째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포인트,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절대 처음에 달리시면 안 됩니다. 달리시면 안 된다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내가 원래 정해뒀던 페이스 이상으로 흥분해서 조금 더 빠르게 첫 번째 달리기를 혹은 첫 번째 스테이션을 수행하면 안 된다고 말하는 겁니다. 이 하이록스 대회의 특징은 엄청 긴 시간 동안의 레이스 여러분들이 수행을 하셔야 되고, 첫 번째 달리기와 스테이션에서 빠르게 여러분들이 치고 나가게 된다면은 그 뒤에 있을 레이스에서 분명히 영향을 받게 됩니다. 특히 이번 송도 레이스에서는요, 여러분들 스타트 터널, 지금 경기장 레이아웃 보이시나요? 이 경기장 레이아웃을 보시면 첫 번째 스타트 터널에서 출발해가지고 한 바퀴 쭉 돌아서 in을 찍은 다음에 첫 번째 in을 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in, 그 다음에 세 번째 in을 봤을 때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 첫 번째 스타트 터널에서 출발했을 때 이 거리하고 두 번째 스테이션부터 달리는 이 아웃 코스에 나와서 세 번째 in을 봤을 때 들어가는 그 코스의 길이 차이가 확실히 존재합니다. 하이록스의 달리기 거리는요, 여러분들 원래 설명상으로는 팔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지만 락스존을 포함했을 때 여러분들이 실제로 뛰어야 되는 거리는 팔 킬로미터를 뛰어넘습니다. 대략적으로 팔 점 칠 킬로미터가 된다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 팔 점 칠 킬로미터가 동일하게 여덟 개로 균등하게 나눠져 있느냐라고 따져보면은 분명히 아닐 겁니다. 방금 전에 제가 경기장 레이아웃 설명드린 것처럼 첫 번째 스타트 터널에서 출발했을 때의 거리는 훨씬 더 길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달리기는 분명히 일 킬로미터를 뛰어넘는 거리가 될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 이 첫 번째 달리기를 여러분이 평소보다 아주 빠른 속도로 달리게 된다면 일 킬로미터 달리기를 통해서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해봤지만 일 점 일, 일 점 이 정도 되는 거리를 시뮬레이션에서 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여러분이 뛰어버린다면은 여러분들이 계획하고 예상했던 그 기록과는 분명히 차이가 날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달리기 절대 빠르게 뛰지 마십시오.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좋은 기록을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 점 중에 하나는 바로 락스존입니다. 여러분들 이 레이스에서 달리기 코스로 지정되어 있는 곳이 아닌 스테이션으로 들어가는 이 코스부터 스테이션을 하러 가기까지의 거리, 그 다음에 스테이션이 끝나고 다시 아웃 코스로 나오기까지의 거리, 이 모든 것을 합산해서 저희는 락스존이라고 하는데요. 이 락스존이 달리기 기록을 줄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이록스 연습하실 때 스테이션에 들어가기 전, 스테이션 들어가기 후 달리기 매우 힘드셨죠? 이때 힘들게 그리고 자기 페이스로 달리는 걸 연습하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락스존에서 절대 걸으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하이록스 달리기 팔 킬로미터에는 바깥 레이스 코스하고 안에 락스존 거리를 계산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깥에선 빠르게 돌고 락스존에서는 조금 걷거나 훨씬 느린 페이스로 뛰어버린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은 팔 킬로미터를 조금 더 느린 페이스로 달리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힘드시더라도 런 코스가 끝난 다음에 in 코스로 들어가면서 스테이션을 하러 가기 직전까지, 그리고 스테이션이 끝나고 나서 아웃 코스로 나가기 전까지 이 락스존에서 여러분들 원래의 달리기 페이스를 유지하기 힘들겠지만 최대한 유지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만약 좋은 기록, 좋은 성적을 내고 싶다면은 꼭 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저의 경험을 토대로 하이록스에서 좋은 성적을 내려면 어떤 점을 좀 중요하게 신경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지금까지 열심히 훈련하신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긴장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만의 페이스로 끝까지 밀고 가십시오. 처음부터 너무 달리지 마시고 준비한 대로만 한다면은 여러분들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할 거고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